안녕하세요. Hello, 你好, yeah yeah. Welcome to 아재영어. 오늘은 특별한 표현 준비했습니다. 버스 탈 때가 있잖아요. 버스 타기. 버스 탈 때 쓰는 표현들, 아주 유익한 표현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여러분? Let's go! 종암동 가고 싶어요. 집이 종암동이니까요. 그 버스 탔잖아요. 기사님한테 물어봐야 돼요. 기사님, 종암동 가는 건 맞아요? 종암동 가는 건 맞아요? Do you stop at 종암동? Do you stop at 종암동? 버스 탔는데 편하게 앉아 있다가 갑자기 어르신 타셨어요. 승차하셔서 조금 걸음걸이 좀 불, 불편하시니까 어? 양보해야지. 양보해드려요. 어, 어르신 여기 앉으세요. You can sit here. You can sit here. 혹은 어르신 have a seat. 어르신 have a seat. 친절하게 이렇게 가리키면서 미소 짓고요. 그럼 얼마나 아름답습니다. 그런 모습 좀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네, 한국에서 요새도 안 하더라고요. 미국에서도 안 하고. 네, 좀 배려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표현은요. 어르신 양보해드렸으니까 서 있어요. 아, 서 있기 힘들어요. 게다가 엄청 더워요. 답답해요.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기사님, 에어컨 좀 빵빵요. 빵빵. 뭐라고 할까요? Please turn on the A C. Mister, uh, sir. 남자면은 sir. Sir, please turn on the A C. Please turn on the A C. A C. 에어컨. 에어컨 콘 그시고요. Air conditioner 약자입니다. A C. 간단하죠? Please turn on the A C. 다음은요. 타고 있다가 이제 내릴 때가 됐어요. 근데 어, 어, 벨, 벨 안다. 막 만 원이야 지금 버스가. 그래서 물어봐야죠. 벨 좀 눌러주세요. Excuse me, sir. Can you hit the bell, please? Can you hit the bell, please? Hit 때리다인데 그냥 이거예요. 네. Can you hit the bell, please? 이렇게 친절하게 부탁하시면 돼요. 무슨 시간이에요? 복습 시간이에요. 버스 타야 돼요. 오, 종암동 가야 되니까. 기사님, 여기 버스가 종암동 가는 거 맞아요? 맞나요? Does this bus stop at 종암동? 혹은 do you, 아까 do you 했지? Do you stop at 종암동? 응? 오케이? 콜? 그럼 탄 거예요. 탔어요. 후후후, 탔다. 어르신 탔어요. 제가 편하게 앉아있는데 양보해드려야죠. 아름답게 양보. 어르신, you can sit here. 어르신, you can sit here. Have a seat. 혹은 take a seat. 아, 표현이 많아요. 한 세 가지. You can sit here. Have a seat. Take a seat.
다음은요. 어, 서 있다가 오, 답답해, 더워. 기사님, 에어컨요. 빵빵. 뭐라고 할까요? Turn on the A C, please. Please 앞에 붙였죠. Please turn on the A C. Please turn on the A C. Please, please, please 하면 돼요. 내릴 때가 됐어요. 어, 어, 아니다. 저기요, 벨 좀 눌러주시겠어요? 저 벨요. Excuse me. Can you hit the bell, please? Can you hit the bell? Can you hit the bell? 하시면 돼요. 끝났어요? 네, 여러분 잘 배웠습니다. 기억 꼭 기억하세요. 어르신, 임산부, 몸 불편하신 분, 이런 분들 탈 때 무조건 백 퍼센트 양보해 주세요. 그 양보해 주는 마음이 아름다워요. 네, 보기 너무 좋아요. 자, 아, 이런 시간이 다 됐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 감독님 서 있기만 하니까 힘들지? 힘드시겠어요. 어, 좀 불편해 보이네요. 여기 take a seat, take a seat. 양보해 드릴게요. Come on, come on. <laughs> 예, 잘 배웠어요.